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 대구에서 사람도서관을 운영하고 있는 박성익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가 지금 대구에서 운영하고 있는 사람도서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어, 모든 시작은 제 인생 이야기에서 시작을 합니다. 저는 어릴 적에 대부분의 시간을 병원에 있었어요. 의사분께서 저한테 시한부 서-, 선고를 내려주셨고 되게 아팠었고 그래서 항상 실내 밖에 있을 수밖에 없었던, 초등학교 있을 때도 대부분 아파서 이렇게 뒤에 누워있다가 뭐 실려가거나 집에 일찍 조퇴해가는, 그렇게 대부분의 유년 시절을 되게 힘들고 어렵게 보냈었어요. 그래서 남들이 잘 생각하지 않는 어릴 적부터 애늙은이처럼 내 인생은 왜 이런 거지? 난 왜 이렇게 힘이 든 거지? 왜 이렇게 살 수밖에 없는 거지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질 수밖에 없었어요. 하-, 그래서 나중에는 이러한 생각이 정말 자살을 해야 되는 건가? 라는 생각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거를 좀 극복을 하고 싶었었어요. 하지만 가족들이나 선생님들한테 말씀을 드릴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은 어린 꼬맹이가 그런 이야기를 하면은 뭐, 넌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아. 뭔가 이상이 있어. 너 병원에 가야 돼. 심지어 제가 만약에 구십 년대에 태어났더라면은 뭐 정서불안이나 인격장애나 에이디에이치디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선택했던 방법은 이겁니다. 책을 읽거나 그리고 그 책의 작가를 만나고 책의 배경이 되었던 곳으로 여행을 떠나는 것이죠. 예를 들면은 아, 이 책 읽고 너무 감명 깊은 거예요. 그럼 무작정 연락을 드렸어요. 작가분에게. 만나 뵙고 이야기를 하고 싶더라고. 그래서 생뚱맞게 그분 댁에서 하루를 머물면서 그분과 대화를 나누기도 하고요. 또 예를 들어서 뭐 오래된 미래 라다크 이런 멋진 곳이 있다면 무작정 떠났어요. 그래서 인도로 어, 비행기로 배로 그리고 버스로 산골짜기 오지마을에서 보내기도 하고, 또는 산티아고 순례길을 삼십오 일간 구백 킬로미터 열심히 걷기도 하고, 또 오로일이라는 공동체에서 세계의 또래 젊은 친구들과 밤새도록 이런저런 논쟁을 해보기도 하고, 예전에 구소련의 어떤 나라였던 리투아니아라는 나라에서 어, 역사를 전공한 친구들, 정치를 전공한 친구들과 과연 어떤 정치라는 의미 무엇인가라는, 어, 철학을 논하기로 했던 시간을 보내게 했습니다. 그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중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거의 십여 년이라는 시간을 이렇게 사람을 만나고 여행을 떠나고 책을 만나는 작업을 꾸준히 해왔습니다. 근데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제가 중간에 뭐 심리치료나 어떤 병원에 간 것은 아닌데 이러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는 과정에서 저는 새로운 삶의 동기를 찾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운명적인 만남을 하나를 하게 되는데요. 마지막 여행지인 프랑스에서 한 여자 여행객분이 저에게 오셔가지고 이 책을 저에게 권해주셨어요. 나는 런던에서 사람책 읽는다라는 책인데 현재 영국에서 진행되고 있는 사람도서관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좀 설명드리자면은 사람도서관이라는 것은 아까 좀 전에 그 진행하셨던 분이 말씀해 주셨듯이 사람이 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살아온 인생 이야기를 직접 들려주는, 하지만 강의라는 형태라기보다는 카페 같은 곳에 이렇게 테이블에 둘러앉아서 삶의 이야기를 공유하는 프로그램이거든요. 시작은 덴마크에서 시작을 했고 대상은 주로 우리가 사회적으로 만나기 힘든 사람들, 장애인이나 여성 인권운동이라던가 시민단체, 뭐 소방관, 동성애자 이런 사람들을 주로 사람책으로 섭외를 해서 만나는 자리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직접 이 사람들이랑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우리는 막연하게 사회적 소수자에 대한 사람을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었는데 직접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아, 이 사람도 우리랑 별 차이가 없구나 하면서 오해나 편견이 풀리는 시간이 되었던 거죠. 그래서 지금 유럽에서는 이 프로그램이 굉장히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 책을 보면서 아, 그렇다면은 제가 느꼈던 이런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치유되었던 저의 경험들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이르게 되었죠. 그래서 꼬셨어요. 주변 사람들에게. 여태까지 십여 년간 제가 만나고 함께 이야기하는 분들에게 함께 사람도서관을 대구에서 만들어보면 어떨까 하고 끊임없는 작업들을 했었죠. 그래서 작년 이천십일 년 사월 일일 만우절날에 사람도서관을 처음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시작하니까 다들 잘 안 믿어주시더라고요. 어쨌든 간 사람도서관이 시작하게 되었고 여태까지 그런 많은 사람들이 어, 참가를 해주셨던 것 같아요. 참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어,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사람 인생을 뒤집을 만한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지금 보시는 포스터는 지금 전시 중인 행사인데요. 이건 어떤 거냐면은 어, 특수교사 선생님이셨어요. 그래서 사람책 이야기 듣고 아, 나도 이런 걸 좀 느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느낄 수 있지? 라는 고민을 하다가 사람책과 기획자의 공통점을 찾다 보니까 인도 오로빌 공동체 여행이 공통점으로 떨어졌던 거예요. 그래서 나도 이분들이 느꼈던 것들을 느껴보고 싶다. 그래서 방학 때 무작정 인도로 떠나셨어요. 그래서 한 달 동안 그곳에서의 생활을 거치고 거기서 만들었던 작품들, 그것을 사진을 찍어가지고 한국에 가져오시게 되었고요. 그래서 그 뒤로는 본인이 변화된 삶, 본인이 인도에서 느꼈던 것들을 과거에 구독자셨지만 지금은 사람책으로 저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또 다음 친구는 고등학생이에요. 지금 수능을 앞두고 있는 친구인데 오른쪽에 있는 친구는 되게 곱게 보이죠? 이 친구는 어떤 일을 했-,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은 용돈을 꾸준히 모았어요. 중학생 때부터. 세뱃돈에 용돈을 꾸준히 모아가지고 고이 겨울방학 때 여태까지 모은 전재산을 털어가지고 일본으로 혼자 여행을 떠났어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이제 사람들에게 전하게 되었는데 이야기를 들었던 한 공무원분께서 어, 본인은 예전에 어떤 그 어떤 집안의 사정에 의해서 빨리 취업직 활동을 하면서 이런 느낄 여력이 없었던 거예요. 근데 이 친구를 만나면서 아, 나도 좀 이런 것들을 간접적으로 느끼고 싶다. 그래서 처음에 사람책과 구독자로 만났는데 지금은 절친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고등학생과 사십 대로 알고 있는데 그 공무원분이 두 분이 친구가 되어가지고 주말에는 뭐 팔공산 올레길을 걷는다거나 뭐 영화를 본다거나 절대 원조 교수는 아니에요. 그렇게 즐거운 친구 관계를 가지고 있고요. 또 이 친구가 저를 가장 힘들게 했었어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여기 있는 친구가 원래는 그 사 년제 대학교의 무역학과를 재학하는 친구였는데 사람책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아, 나는 여태까지 내가 살아온 인생이 나의 인생이 아닌 것 같다. 부모님이 이렇게 하라 해서 이렇게 산 건 아닐까 해가지고 갑자기 자퇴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의 뭐 멘붕이었어요. 제발 그런 이야기는 하지 말고 좀 더 시간을 두고 천천히 이야기를 해보자. 너 혼자 결정하기보다는 여태까지 이야기했던 사람책분 그리고 너희 부모님, 너랑 나랑 좀 같이 사자대면서 좀 하자 라는 이야기를 하게 하, 한참 진행을 하다가 갑자기 이 친구 부모님이 저를 호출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날 밤에 난 이제 꼼짝없이 멱살 잡히고 이제 혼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술집에 갔어요. 술집에 가가지고 이렇게 소주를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어, 나 이제 큰일 난 거 아닌가 했는데 다행히 굉장히 오픈 마인드의 아버지셨어요. 그래서 그날 밤 열 시에 만나서 새벽 네 시까지 주거니 받거니 뭐 담임 선생님도 아닌데 어떤 책임감을 느끼고 한참을 이야기해서 나중에는 헤어질 때 이 친구 아버지께서 저를 꼭 껴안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학교를 정리를 했고요. 지금은 본인이 원하는 귀농을 하려고 방통대학교에서 열심히 수업을 듣고 있는 친구의 사례가 있습니다. 이렇게 일 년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여기 참가하셨던 많은 구독자분들, 사람책들, 우리만 느끼기에는 너무 아깝다. 좀 더 많은 사람들과 공유하면 어떨까? 그래서 그 사람책으로 참가하셨던 분의 한 명의 인원으로, 인연으로 인해서 지금 올해는 중학교 학생들과 어떤 대학생들 그리고 사회초년생들이 느꼈던 고민들, 방황들, 여행, 연애 이런 이야기를 전달하는 프로젝트를 수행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마 다음 학교에, 아, 다음에는 고등학교까지 함께 하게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니까 여태까지 구독자에 대한 이야기, 이야기를 했었는데 사람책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사람책 분들은 처음에 저희는 재능 기부를 하시는 분들, 자기의 능력을 제공해주는 분이라 생각을 했었는데 또 그렇지 않았어요. 사람책 분들만 해도 스토리도 굉장히 많이 있었거든요. 예를 들면은 여기 가운데 있는 친구는 고등학생인데 예전에 가출을 경험하고 집안에 불화가 있었던 친구였어요. 그래서 이야기를 어 지금 어 고삼이지만 중학생이나 고등학생 친구들의 이야기를 함께 공유하고 싶고 이러한 실수를 반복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사람책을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이야기를 할 때마다 중학교 친구들이 저 처음에 저희가 프로그램이 이제 남중, 여중, 남녀공학 들어갔는데 처음에 여중이 반응이 제일 좋고 남중의 반응이 제일 안 좋을 거라 생각했어요. 근데 여중이 반응이 제일 싸하고 남중 반응이 가장 좋더라고요. 예를 들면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막 서로 껴안아주고 아, 형 너무 수고 많았다고 힘들었을 것 같다고 함께 공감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서 과거에 자기 아픔은 이야기했지만 이러한 이야기 나누면서 본인도 치유됐다라는 이야기를 끊임없이 해줬었고요. 두 번째 친구는 제가 초상권 때문에 다른 사진 올렸는데 대학생 때 대학생 인권이나 대학생이 누릴 수 있는 문화에 대해서 많은 정보를 제공해줬던 어, 친구인데 지금은 칼럼니스트를 꿈으로 활동하고 있는 사람책 분이세요. 이분의 사람책 스토리는 자신이 칼럼니스트가 오게 되기까지의 이야기를 했었는데 사람책 작업하기 전에는 그냥 어, 대학생이 활동했던 내 연장선상으로 내 업으로 만들고 싶다라고 했었는데 사람책 작업을 하면서 추적을 하다 보니까 자기가 어렸을 때 유년 시절에 그런 남녀 차별적인 요소들이 너무 많았던 거예요. 예를 들어 자기는 여자이기 때문에 말을 함부로 할 수 없었던 경우, 자기는 여자이기 때문에 차별받아서 늘 억압돼 있던 것들, 이런 것들이 쌓여가면서 본인이 지금 칼럼니스트가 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구나 라는 생각에까지 이르게 된 경우를 통해서 아, 사람책을 통해서 아, 나를 좀 되돌아볼 수 있구나 라고 한번 말씀해 주신 적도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언론에서 활동하는 분이신데 이분은 한 사람 한 사람 인터뷰를 해가지고 그 삶의 스토리를 기사화시키는 역할을 하는 분이세요. 근데 이분이 사람책을 준비를 하시면서 하셨던 말씀이 아, 남 이야기는 정리를 너무 잘하시는데 본인 이야기 정리하기 너무 힘들다라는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어찌되었 간에 앞으로 인터뷰를 함에 있어서 좀 더 자신이 하는 역할을 진실되게 표현될 수 있, 있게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사람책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처음 이런 말씀을 하세요. 저는 드릴 말씀이 별로 없어요. 저는 특별한 인생을 살지 않았어요. 그런데 차를 마시거나 술을 한잔하면서 이야기 시작하다 보면은 정말 주옥 같은 이야기들이 쏟아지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인도를 여행을 갔는데 뭐 인도 뱃사공 배를 타고 가가지고 돌고래와 함께 수영을 했다거나, 또는 뭐 이제 생뚱맞게 자기는 아무런 스토리가 없다는데 갑자기 가족사 이야기하다 보니까 가족이 어마어마한 스펙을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 다들 성악을 하시고 그 사이에서 문학을 꿈꾸는 친구들. 그렇듯 정말 대구에서 많은 스토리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구나. 그래서 지금 저희 사람도서관에 약 칠십여 명의 사람들이 사람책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아, 이렇게 많은 참신한 스토리가 있구나. 그리고 더불어서 이 사람들과 함께 느꼈던 것이, 예를 들어서 변화를 만든다고 칩시다. 그럼 사람들을 보통 상상을 하는 게 거대한 자본을 투여를 하고 큰 건물을 짓는 거를 상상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사람과 사람을 연결시키는 것만으로도 새로운 발상을 할 수 있고 새로운 걸 시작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발견하게 되었던 계기이기도 하였습니다. 사람 만나는 게 제 업이다 보니까 다들 대구에 사는 분들을 계속 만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대구에 대한 고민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모두 대구를 바탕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인터넷 찾아보면은 같은 이야기가 반복되는데 찾아봤어요. 도시별로 검색을 쳤는데 뭐 광주 하면은 뭐 문화의 도시, 대전 하면은 교육의 도시, 대구라고 치니까 화나가 낀 도시, 뭐 대구 지하철 참사, 뭐 이런 게 계속 뜨고 있더라고요. 뭐 다른 지역에 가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뭐 뜨거운 도시, 더운 도시라는 표현을 하는데 흔히 고담시티라는 표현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봤던 것은 이 지역에서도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자기만의 이야기를 가지고 활동한 사람들이 있다는 게 너무나 안 알려지고 있다는 게 안타까웠던 것이죠. 외부 사람들이 대구에 왔을 때 보통은 뭐 팔공산을 소개해준다거나 뭐 갓바위를 소개해준다거나 이런 뭐 유적 유물이나 장소에 대한 소개를 많이 줍니다. 하지만 대구가 가진 컨텐츠는 사람도 있다라는 것. 그렇다면은 타 지역 사람들이 우리 대구에 왔을 때 이런 활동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전달해 줄 수 있으면 어떨까? 그래서 저희 팀에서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을 할까 합니다. 이런 대구에서도 사람을 만날 수 있는 도시로 만들어보면 어떨까 하는 것이지요. 제가 테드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오늘 제 테드엑스에 초대해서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그 테드 영상 중에 한 사회학자가 연구를 하셨어요. 사람은 언제 가장 창의적인 발상을 하는가? 여기 계시는 분들은 언제 그럴 것 같습니까? 생각나는 게 있으신가요? 역시나 오랜 침묵이 <laughs> 유지되고 있습니다. <laughs> 어, 예를 들면 연구 리스트 중에 이런 게 있었는데, 맛있는 걸 먹었을 때, 뭐 화장실에 갔을 때, 여행을 떠났을 때, 이런 다양한 사례가 있었는데 연구 결과는 어떻게 나왔냐면은 나와 전혀, 전혀 다른 영역의 사람들과 함께 대화를 나눌 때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팀에서는 이러한 사람과 사람을 이어줌으로써 서로 새로운 발상을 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해주는 것이 저희 프로젝트의 핵심입니다. 마지막 에피소드를 들려드려야 될 것 같은데, 운명적으로 팔월 십오일 날 카톡이 하나 날아왔어요. 아직 사람책을 모집하십니까? 라는 메시지였는데, 어, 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니까 여고생 둘이가 저한테 메시지를 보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사무실로 찾아왔어요. 찾아와가지고 이야기를 했는데, 아, 저는 당연히 대구에 있는 여고생들이 저희 사무실에 찾아온 줄 알았어요. 근데 이야기를 해보니까 포항에서 이까지 찾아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한 명은 이제 학교에서 적응하기를 굉장히 힘들었던 친구였었고, 한 명은 학교를 아예 포기를 하고 심리치료, 약물치료를 병행하고 있던 친구였어요. 그런데 이 친구들이 사람도서관에 한번 알고 싶다, 느껴보고 싶다 라고 대구에 찾아와서 한 다섯 시간, 여섯 시간을 한참 이야기를 했었는데, 저희의 결론은 이거였었어요. 이 친구가 했던 말이, 항상 사람들은 우리들에게 해결책이나 솔루션을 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내가 아파하는 것 자체를 순수하게 받아들이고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을 찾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들려줬었죠. 그때 한번 제 일에 대한 확신을 했었어요. 최근에 대구에 있었던 많은 불미스러운 사건들, 스스로 스-, 저버릴 수 없었던 일들, 그리고 과거에 제가 그런 아픔들을 느끼면서 제 삶을 스스로 원망하고 괴로워했지만, 그러한 관계를 통해서 제가 다시 회복되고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이러한 것들을 더 공유하는 것이 가치 있고 의미 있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더 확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들려드릴 메시지는 이겁니다. 한국에서는 전문가에 대한 의미가 너무나 강한 것 같아요. 전문가가 말하면은 모든 것이 인정이 되고 모든 것이 공인이 되고 모든 것이 해결될 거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하지만 제가 일 년 반 동안 이 사람도서관을 운영을 하고 사람들을 만나는 과정에서, 아, 누구에게나 이런 남들에게 들려줄 만한 가치 있는 이야기가 있구나. 그리고 이러한 것을 공유하고 나누는 것만으로도 서로에게 힐링이 될 수 있구나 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러한 많은 가능성들, 이러한 관계망들을 더 많이 만들고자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도서관 이야기는 지금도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